다음 중 제일 금융이 아닌 것은 일 번 저축은행, 이 번 특수은행, 삼 번 일반은행, 사 번 지방은행. 정답은 이 번 저축은행입니다. 저축은행은 제이 금융권입니다. 일시적으로 자금이 부족한 금융기관이 자금 여유가 있는 다른 금융기관에게 자금을 빌릴 때 적용하는 이자율은 일 번 기준금리, 이 번 콜금리, 삼 번 씨디금리, 사 번 리보금리. 정답은 이 번 콜금리입니다. 은행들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는 예금으로 정기예금의 성격을 띠는 것은 일 번 양도성 예금증서, 이 번 당좌예금, 삼 번 양건예금, 사 번 구속성 예금. 정답은 일 번 양도성 예금증서입니다. 다음 중 특정 업종에 속해 있는 기업에 중심적으로 투자하는 펀드는 일 번 상장 지수 펀드, 이 번 인덱스 펀드, 삼 번 머니마켓 펀드, 사 번 섹터 펀드. 정답은 사 번 섹터 펀드입니다. 다음 중 비공개로 소수의 투자자들에게 자금을 모집하여 주식 등에 투자하는 펀드는 일 번 사모펀드, 이 번 뮤추얼 펀드, 삼 번 벌처 펀드, 사 번 공모펀드. 정답은 일 번 사모펀드입니다. 고객이 금융회사에게 자금을 맡기면 회사는 그 돈으로 수익을 얻어 고객에게 정해진 이자를 주는 금융상품은 일 번 이티에프, 이 번 씨엠에이, 삼 번 엠엠디에이, 사 번 이엘에스. 정답은 이 번 씨엠에이입니다. 다음 중 국제통화기금으로 국제통화 및 금융제도의 안정을 위해서 설립된 국제금융기구는 일 번 에이아이아이비, 이 번 에이디비, 삼 번 아이엠에프, 사 번 비아이에스.
정답은 삼 번 아이엠에프 국제통화기금입니다. 다음 중 연관이 있는 산업의 기업과 기관들이 한 곳에 모여서 시너지 효과를 도모하는 산업집적단지는 일 번 실리콘밸리, 이 번 실리콘밸리, 삼 번 산업클러스터, 사 번 혁신클러스터. 정답은 삼 번 산업클러스터입니다. 다음 중 생산하고 남은 산업 폐기물이나 소비자가 쓰고 버린 제품을 재가공 처리하는 산업은 일 번 동맥산업, 이 번 엔젤산업, 삼 번 정맥산업, 사 번 도시광산업. 정답은 삼 번 정맥산업입니다. 다음 중 기술력을 가진 제조업체가 제품을 설계부터 생산까지 한 후 주문업체의 상품을 납품하는 방식은 일 번 피비 상품, 이 번 비오엠, 삼 번 오이엠, 사 번 오디엠. 정답은 사 번 오디엠입니다.